바이든 시대를 개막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부터 한인 이십만 명을 포함한 천백만 서류 미비자들이 팔 년에 걸쳐 합법신분, 영주권, 미국 시민권까지 취득할 수 있는 이민개혁의 원년이 될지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친이민 정책을 공약해온 조셉 바이든 차기 대통령이 취임 첫날부터 천백만 서류 미비자들에게 합법신분과 영주권, 미국 시민권까지 순차적으로 허용하는 이민개혁 법안을 추진할 것으로 천명했습니다.
I will introduce an immigration bill immediately and have it sent to the appropriate committees to begin movement.
바이든 차기 대통령은 오는 이십 일 취임 첫날 이민개혁 법안을 연방의회에 보내 역사적인 포괄 이민개혁 법안을 입법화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취임 열흘 계획을 통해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차기 대통령이 천백만 서류 미비자들에게 합법신분, 영주권, 미국 시민권을 허용하는 이민개혁법을 성사시켜 시행한다면 천구백팔십육 년 공화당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불법 체류자 삼백만 명을 사면한 이래 삼십오 년 만에 구제하게 되는 겁니다. 카멜라 해리스 차기 부통령은 최근 라티노 방송인 유니비전과 인터뷰에서 보다 구체적인 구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We're gonna reduce the time from what is now has been currently thirteen years to eight years, particular uh, Dreamers and T P S holders to automatically get um, green cards.
해리스 차기 부통령은 연방상원에서 지난 이천십삼 년 압도적 지지로 통과시켰던 포괄 이민개혁 법안에서는 서류 미비자들이 시민권을 취득하는데 십삼 년을 기다리도록 했으나 새 법안에서는 팔 년으로 줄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드리머들과 티피에스 임시보호신분자, 농장 근로자 등은 자동적으로 즉각 그린카드를 받게 될 것이라고 강조해 오 년이나 빨리 그린카드를 취득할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바이든 해리스 이민개혁 법안은 천백만 서류 미비자들에 대해 우선 합법 신분으로 바꿔 체류하며 취업할 수 있게 하고 오 년이 지나면 그린카드를 받을 수 있게 되며 영주권 취득 후 삼 년이 경과하면 미국 시민권 신청 자격을 얻게 됩니다. 어린 시절 미국에 온 청소년들인 드리머 삼백만 명과 티피에스 임시보호 신분으로 체류하고 있는 이재민 삼십만여 명, 농장 근로자 백만 명 등 오백만여 명은 합법 신분을 건너뛰고 즉각 그린카드, 영주권을 받게 돼 오 년이나 빨라지게 됩니다. 민주당이 백악관과 상하원 다수당을 모두 차지하고 있는 데다가 연방 상원에서는 이민자 후손 출신 의원들이 많아 수년 전 육십 표 장벽을 가뿐히 넘은 바 있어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이민개혁의 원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